녹색 까마귀. 1화 깨어남 1. 마법의 신은 사라졌지만 마법은 사라지지 않았다. 전쟁의 신은 사라졌지만 전쟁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하여 계속되는 관념들은 인간의 몸에 스며들었다. 긴 꿈을 꾸고 일어난 듯한 아쉬움을 떨치며 시빌은 잠에서 깨어났다. 눈을 뜨자마자 보인 것은 어두운 지붕이었다. 진흙으로 틈을 바른 서까래가 연기에 절어 번들거렸다. 가느다란 나이테들이 흐릿한 빛 속에 일렁거렸다. 공기에선 마른 낙엽과 곰팡내가 나고 있었다. 성 안에 이런 방이 존재했던가? 몸을 일으키려던 시빌은 엄습하는 두통에 침대 위로 쓰러졌다. 부서진 배가 풍랑을 만난 듯 두서없이 시야가 뒤흔들렸다. 이건 악몽이야. 시빌은 이를 악물며 눈을 뜨려 노력했다. 방금 쓰러진 충격에 뇌가 거대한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노래의 이름은 통증이었다. 이처럼 괴로운 건 200년 전 머리 한쪽이 부서졌던 이후 처음이었다. 과거에 통증을 떠올렸던 시빌은 식은땀이 흘렀다. 농담이 아니라 이번에도 누군가가 자신의 머리를 부숴놓은 듯했다. 예전엔 이 통증을 어떻게 견뎠더라? 그래. 두통의 원인을 쳐죽인 뒤 마약을 잔뜩 하고 잠들었었다. 이봐. 어서 의식을 놔. 나쁠 것 없잖아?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이 모든 게 끝나 있을 거야. 유혹적인 목소리에 계속해서 눈이 감겼다. 몇 초가 끊어졌다 이어지는 의식 속에서 시빌은 거의 기적적으로 다시 눈을 떴다. 잠들면 끝나 있는 건 두통만이 아닐 가능성이 컸다. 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그대로 죽음이 된 사례를 얼마나 많이 봤던가. 그중 일부는 스스로 집행하기도 하지 않았던가. 타인의 피를 숱하게 묻혀왔던 그의 과거가 날카로운 채찍이 되어 그의 정신을 후려쳤다. 통증을 잊기 위해 잠드는 건 원인을 쳐죽인 뒤 해도 늦지 않았다. 여기서 다시 잠들면 머저리였다. 일어나야 했다. 안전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눈을 뜨자마자 보인 낯선 풍경은 그의 불안감을 부채질했다. 뿌리가 돋친 듯한 몸을 잡아뜯듯 일으키자 시야가 일순 새하얘졌다. 머릿속의 두통은 이제 시장 바닥과도 같은 소음을 내고 있었다. 아무래도 원한 깊은 누군가가 자신의 머리를 돌로 쳐 반쯤은 깨부쉈던 듯했다. 으르렁거림과도 같은 숨을 내쉬며 시빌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어둡고 작고 지저분한 방이었다.
보풀이 일고 때가 탄 낡은 이불이 그의 몸에 감겨 있었다. 짐승 기름을 이용하는 작은 등불이 매캐한 연기를 일으키며 치직치직 타올랐다. 역겨움이 일었다. 초라한 불빛이 닿지 않는 모든 곳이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흔들리는 그림자가 환각인지 괴물인지조차 알 수 없었다. 아마도 그냥 그림자일 것이다. 시빌은 애써 움켜쥔 주먹에서 힘을 뺐다. 두통 때문에 사물을 똑바로 보기가 힘들었다. 시빌은 더러운 이불을 그의 몸에서 걷어내며 천천히 일어섰다. 암흑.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시빌의 눈에 보인 건 먼지 쌓인 바닥이었다. 자신이 기절해 쓰러졌다는 걸 금세 알 수 있었다. 굵은 모래의 질감이 조롱하듯 뺨에 파고들었다. 뭐라 말하기 힘든 굴욕이었다. 자신이 이렇게까지 약해지다니 믿을 수가 없었다. 아니, 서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약해졌다고? 자연적으로? 그럴 리는 없었다. 그는 레비쥬의 주인이었다. 예전 머리 한쪽이 함몰됐을 때에도 정신을 차린 후엔 창을 쥐고 전장으로 달려갔었다. 그때에도 두통은 끔찍했지만 몸 자체는 정상이었다. 아니, 재생을 위해 부풀어 오른 세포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왕성하게 움직였었다. 나이젤의 목을 베고 그의 성을 함락한 건 결코 요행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닌 것이다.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했다. 현재 그의 몸을 올가매는 건 마법임이 분명했다. 시빌은 이를 갈며 땅을 짚었다. 후들거리는 팔이 몇 번이고 무너져가며 그의 몸을 지탱해 올렸다. 땀으로 목욕을 하고서야 시빌은 몸을 일으켜 앉을 수 있었다. 어둠이 갑자기 다행스레 느껴졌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어쨌건 마법사에게 감금된 거라면 어둠이 도망치는 일에 힘을 실어줄 것이다. 조금은 의도적인 여유로움에 쌓여 시빌은 어둠을 응시했다. 흔들리는 어둠은 이제 괴물도 감시자도 아닌 그림자 그 자체로만 보였다. 잠시라도 나약한 생각을 했던 것이 부끄러워졌다. 어둠이 무섭다니 밀렌이 알게 되면 곤란하다는 듯 얼굴을 일그러뜨리면서도 웃음을 멈추지 못할 것이다. 허탈한 웃음을 터뜨리며 시빌은 천천히 일어섰다. 완전히 일어나 돌아서려던 때였다. 웃던 얼굴 그대로 시빌은 다시 무너져 내렸다. 들어본 적 없는 이국의 언어가 그의 귀를 울렸다. 문장이라기보다는 어떤 단어나 주문 같았다.
조잡한 구슬들이 엮인 녹색의 외투가 쓰러진 시빌의 시야를 가득 채웠다. 잠들어. 잠들고 일어나면 모든 게 다 끝나 있을 거야. 시빌은 아무런 저항 없이 눈을 감았다. 이윽고 더러운 마법사의 손이 쓰러진 시빌의 몸을 질질 끌어 침대 위에 다시 눕혔다. 다시 눈을 떴을 때 보인 것은 검은 눈을 지닌 마법사의 얼굴이었다. 젤을 한가득 바른 얼굴이 시체처럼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검게 칠한 입술이 더듬더듬 무언가를 속삭였다. 시빌은 다시 잠들었다. 세 번째로 눈을 떴을 때 두통은 씻은 듯 사라지고 없었다. 그 지독한 두통과 더러운 방은 역시 꿈이었던가. 눈을 깜빡이며 천장에 새겨진 빛을 바라보던 시빌은 몸을 벌떡 일으켰다. 전날에 그 조잡한 방이었다. 분노가 치밀어 덮고 있던 이불을 옆으로 걷어내렸다. 마법에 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수상한 기운은 어디서도 느껴지지 않았다. 힘이 몸 안 가득 흐르고 있었다. 시빌은 억눌린 맹수마냥 목을 끌으며 방 안을 한 바퀴 둘러보았다. 말린 약초며 수액, 꽃향기 같은 저급하고도 야만적인 냄새가 코를 찔렀다. 시빌은 눈살을 찌푸리며 코를 킁킁거렸다. 나무 열매며 산새 깃털 따위가 조잡하게 엮여있는 휘장이 방문께에 걸려 있었다. 전날은 보지 못하던 것이었다. 자신을 재운 것은 생각보다는 별 볼 일 없는 마법사인 듯했고 어쩌면 마법사가 아닐지도 몰랐다. 두통과 함께 온몸을 지배하던 무기력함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야만인들의 독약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로 했다. 시빌은 마음을 날카롭게 다잡으며 문 쪽을 바라보았다. 늘어진 휘장 사이사이로 보이는 복도는 낮임에도 어둠에 반쯤 잠겨 있었다. 지저분한 나무 벽 너머로 새지저귀는 소리가 종종 울렸다. 인기척은 없었다. 침대 위에 걸터앉아 시빌은 과거를 되짚어보았다. 기억은 파르티잔 숲에서 끊겨 있었다. 유물을 찾는답시고 다른 자의 영토를 침범해 지나간 탓에 꽤나 촉박한 일정을 짰던 것이 어렴풋이 떠올랐다. 누구와 함께 움직였더라? 무슨 일이 있었지? 습격당했나? 기습? 기사를 동원한 전면 공격. 기억나지 않았다. 기억이 떠오르는 대신 사라졌다 생각했던 두통만이 재발하였다. 빌어먹을. 시빌은 욕설을 내뱉으며 문 밖을 노려보았다. 조급함에 몸이 들썩거렸다. 안달하지 않아도 감히 레비주의 주인을 이런 곳에 처박은 마법사를 만나게 되면 모든 걸 알 수 있을 터였다. 시빌은 초조하게 휘장 너머를 바라보았다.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낯설었다. 그는 단 한 번도 이렇게 애매한 상태에 처해본 적이 없었다. 언제나 자신이 무얼 하는지 알았고 확신에 차 움직였다. 대체 무슨 일이 내게 있었던 건가? 의문은 길지 않았다. 긴 그림자가 휘장 너머의 바닥에 드리워졌다. 시빌은 나무 바닥이 삐걱이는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일어섰다. 늘어진 장막을 걷던 손이 비어있는 침대의 모습에 흠칫 멈췄다. 왜? 놀라운가? 시빌은 벼락처럼 달려들어 남자의 멱살을 잡아챘다. 공포에 질린 검은 눈이 파도처럼 흔들리며 시빌을 쳐다보았다.